원효, 대안대사의 그늘에 들어가다. 원효는 의상과 당나라 유학길에 올랐다가 해골 바가지 소식으로 모든 사물과 법은 마음에서 난다는 깨침을 얻고 난 후 서라벌로 되돌아와서 분황사에서 기거하며 많은 저술을 하고 강론을 하면서 당대 최고의 선지식으로 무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있을 때였다. 어느 날 원효가 가마를 타고 궁으로 가는데 도중에 대안대사를 만났다. 원효에게는 그의 깨달음에 영향을 준 스승과 같은 스님이었다. 그 시대에는 사찰에 적을 두지 않고 무애행을 행하던 스님이 꽤 있었다고 한다. 신라에는 자장율사처럼 불교를 국가정책화하거나 의상대사처럼 학문적으로 체계화한 승려들도 많았지만 출신이 불분명한 천민 출신 고승들도 있었다. 대안대사는 그 중에 한 분인데 그는 절에 살지 않고 남산에서 움막을 짓고 살았다. 대안대사가 그런 분인데 특히 법상의 얽매인 원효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었다. 그 대안대사가 거짓골을 하고서 술에 취해서 원효 대사의 가마를 보고 노래하듯이 소리쳤다. 부처님 말씀에 위도 없고 아래도 없으며 있음도 없고 없음도 없다고 했는데 어떤 놈은 복이 많아 사람 위에 사람이 타고 가며 좋은 옷을 걸치고 좋은 곳만 들락거리느냐. 또 어떤 놈은 천지가 내 집이고 내 법당이니 걸림도 없고 막힘도 없으며 천지가 다 내 것인데 어떤 놈이 더 편한가 어디 한번 해보자. 그 소리를 들은 원효는 마치 하늘에서 날벼락이 떨어지는 충격을 받았다. 그런 대안대사가 또 하루는 원효에게 불법에 대해서 논할 게 있다고 하며 원효를 청해 북촌으로 데려갔다. 당시 서라벌의 북촌은 천민이 사는 곳으로 단지 주거지만 있는 곳이 아니라 시장과 환락가도 함께 있던 저작거리였다. 대안대사는 원효를 북촌의 한 술집으로 데리고 가서 주모에게 술을 시켰다. 그리고는 옆자리에 기녀들을 앉혀놓고 원효의 옆에 앉은 기녀에게 농을 던졌다. 내 인연, 그분이 누구신지 아느냐? 하니 기녀는 얼굴에 웃음을 띠고는 네 알고 말고요. 높으신 덕을 지니신 원효 스님이시잖아요. 그러면서 교태가 섞인 몸짓으로 원효의 옷자락을 잡고 원효를 안았다. 그러자 대안대사는 껄껄 웃으며 어허, 그년 참. 야, 이년아, 그렇게 높은 덕을 가진 큰 스님에게 그렇게 안으면 덕망 높은 스님께 해를 끼친 죄로 마땅히 지옥불에 떨어질 것이니라 하자 그 기녀는 도리어 웃으면서 아니, 무엇이 걱정이에요. 이렇게 덕이 높으신 스님인데 소녀 따위야 금방 지옥에서 건져주시겠지요 하며 대안대사 농을 농으로 받아넘기며 깔깔거렸다.
그렇게 농익은 농짓거리에 승복을 입고 앉아있던 원효는 몸 둘 바를 몰라 하고 출가한 자신이 이러한 곳에서 술상을 마주하고 있다는 것에 얼굴이 붉어져서 결국 참지 못하고 자리를 박차고 나왔다. 그렇게 떠나는 원효의 뒤에 대고 대안대사는 껄껄 웃으며 소리쳤다. 이보시오 원효 대사. 여기 지금 이렇게 구제받아야 할 중생이 많은데 이 중생들을 여기에 두고 그대는 어디로 가서 어떤 중생을 제도하겠단 말인가? 그 소리에 얼굴이 화끈한 원효는 그곳을 도망치듯 나오면서도 대안대사의 호통이 머리를 떠나지 않았다. 스스로 한 소식을 했으며 중생을 제도하겠다고 마음먹은 자신이 천민촌을 피해 달아나는 꼴이 참담했던 것이다. 중생과 부처가 둘이 아니고 귀천이 둘이 아니며 생사가 둘이 아니고 공과 색, 선과 악, 옳음과 그름 등도 다 둘이 아니며 일체가 마음이 짓는다는 사실을 무덤 안에서의 해골 물로부터 깨달은 그였다. 그런 원효가 대안대사의 청으로 정작 북촌의 술집에 가자 머릿속에 있던 이러한 불이법은 어디로 갔는지 이러한 곳은 승려로서의 신분과 체면에 맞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자신도 모르게 분별심이 작동했던 것이다. 그리하여 자신이 있을 곳이 못 된다는 생각에 참을 수 없어 도망치듯 자리를 박차고 나왔는데 나오고 보니 자신이 너무나 부끄럽고 또 혼란스러웠고 용납이 되지 않았던 것이다. 그렇다고 그곳에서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능청스럽게 앉아있는 것은 더욱 견딜 수 없으니 자신의 깨달음과 수행이 실제 세상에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는 참담한 심정이 들었다. 그렇게 부끄러운 자신을 두고 고심을 하던 그는 자신의 이분법적인 분별심에 남은 찌꺼기를 없애기 위해 결단을 내렸다. 일단 신분을 감추고 감천사라는 절에 가서 부목을 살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는 이미 삶의 도리를 알아 반듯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부목 이외에도 밥을 짓고 빨래 등을 하면서 궂은 일을 도맡아 했다. 그때의 그 절에는 방울 스님이라고 괴짜 스님이 있었다. 그 스님은 절 규칙도 잘 따르지 않고 공양 시간도 맞추지 않으며 스님으로서의 체면이나 위엄이나 권위도 전혀 없는 스님 같지도 않고 마치 철없는 어린애 같이 행동을 하면서 늘 공양 시간이 지났는데도 걸핏하면 찾아와서 누룽지를 내어놓으라고 떼를 쓰는 등 제멋대로 행동했다. 그래서 스님들은 물론 부목들마저도 방울 스님을 업신여기고 스님 취급도 하지 않았다. 그러나 원효는 이미 한 소식을 한 사람이어서 부목일도 꾀부리지 않고 잘하고 사람들에게도 친절하게 하는 것은 물론 방울 스님도 잘 모셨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방울 스님이 누룽지를 얻으러 오면 귀찮아하고 무시했지만 원효는 오히려 누룽지를 모아뒀다가 드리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스님들이 대승기신론을 가지고 토론하고 있는데 원효가 듣기엔 절대법인 대승을 상대법인 세간적 이분법으로 서로 옳으니 그르니 하며 떠들고 있으니 한심하기도 해서 참다 못해 한마디 참견을 했다가 부목이 감히 참견을 한다고 꾸지람을 들었다. 당시 신라는 신분사회였기 때문에 스님들까지도 절에서 자비를 하는 사람들을 업신여겼고 부목이 감히 스님들의 이야기에 끼어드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던 것이다. 하지만 스님들이 아무리 논쟁을 해도 결론이 나지 않자 주지 스님에게 가서 도움을 청하니 주지 스님이 원효가 지은 대승기 신론소를 주면서 보라고 했다. 그들은 그 책을 보며 너무 쉽고 잘 해석해 놓았다고 칭찬하며 좋아하다가 문득 부목인 원효가 말한 그 이야기와 너무 흡사한 느낌이 들어서 원효를 의심하게 됐다. 그런 분위기를 느낀 원효는 자신의 신분이 탄로 날 것 같아 도망치기 위해 밤이 이슥할 때 남몰래 절을 나서는데 문간방에 있던 방울 스님이 잠자는 줄 알았는데 음성이 들려왔다. 원효 이 사람 잘 가게나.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듯 원효는 미친 듯이 산을 내려오다가 문득 북촌에서 빠져나올 때에 이보시오 원효 대사. 지금 마땅히 구제받아야할 중생을 여기에 두고 그대는 어디로 가서 별도로 중생을 제도하겠단 말인가? 라고 자신에게 했던 대안대사의 말에 참뜻이 이해가 됐다. 정작 구제받아야 할 사람은 북촌 사람도 아니고 감천사 사람도 아니었다. 바로 중생을 제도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지고도 분별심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자신의 그 마음이 진정으로 제도돼야 할 대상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다. 그가 감천사에서 방울 스님에게 자신의 정체를 들킨 것은 부목이 부목다워야 하는데 원효는 지나치게 수행을 한 사람의 티를 벗지 못했기 때문이었다. 보살이 화작하는 것은 세속에 들어가 중생들과 같은 모습으로 같이 살아가면서 제도하는 것을 말하는데 세속에 들어가는 것은 거기서 사람들과 어울려 교화하는 것을 화작이라고 한다. 화작은 보살의 모습이 아니라 중생의 모습으로 제도한다는 것이요. 또 제도한다는 마음조차 없이 같이 살아가는 것을 일러 화작이라고 한다. 그런데 원효는 자신의 깨달음을 완성한답시고 부목을 살면서도 자신은 수행을 한 반듯한 모습으로 다른 부목들과 다른 모습으로 있었던 것이다. 어쩌면 다른 부목들의 눈에는 착한 사람 또는 지나치게 모범적이어서 시쳇말로 밥맛 없는 놈이었지 자신과 같은 존재로 여겨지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니 어찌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모습에 감화를 받아 제도가 되겠는가? 그래서 방울 스님에게 자신이 원효임을 간파당한 것이다. 원효는 감천사를 나와 북촌에서 있었던 일과 감천사의 일을 곰곰이 생각해 본 후에 그는 진정한 화작의 길로 들어서게 된다. 화작을 하려면 자기 자리가 분명해서는 절대 하지 못한다. 원효도 무덤에서 마신 물로 일체가 마음이 짓는다는 도리를 알았지만 마음에서 시비와 분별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대안대사와 방울 스님에게 일종의 꾸지람을 들었던 것이다. 원효는 천민촌으로 다시 갔다. 이제 중생을 구제하러 간 것이 아니다. 그들의 친구가 되려고 갔다. 그러나 천민들은 그 유명한 원효가 왔다는 소식을 듣고 몰려들었다. 그들은 그 유명한 원효를 하늘처럼 떠받들었다. 그들의 친구가 될 수 없었던 것이다. 원효는 생각했다. 왜 그럴까? 소위 그 유명한 원효가 문제였다. 그는 그 유명한 원효를 버려야겠다고 생각했다. 천민들의 친구로 살기 위해서는 그 유명한 원효라는 껍질을 깨는 길밖에 없었다. 요석 공주와의 스캔들은 그 유명한 원효의 명성을 여지없이 추락시켰다. 이제 원효는 미친놈, 파괴한 놈으로 낙인 찍히게 됐고 어느 누구도 그를 예전처럼 떠받들어주는 곳이 없었다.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고 오갈 데 없는 원효, 파괴에 죄지은 놈, 천민들이 보기엔 이제 원효는 그들과 형편이 비슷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움막을 하나 마련해 주어 그 동네에 살도록 했다. 그제서야 원효는 천민들의 친구가 될 수 있었다. 요석 공주와의 인연으로 아들을 낳으니 그가 바로 이두 문자를 집대성한 대학자 설총이었다. 대사는 그때부터 머리를 기르고 스스로 소성거사 또는 복성거사라 칭하며 화엄경에 나오는 일체무애인 일도출생사 일체에 걸림이 없는 사람은 한 길로 생사를 벗어난다라는 말에서 무애를 따다가 무애무라는 춤을 추고 표주박을 두드리며 무애가를 지어 노래하며 다녔다. 이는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과 무식한 사람들에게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쉽게 전하려는 뜻에서 행한 것이었다. 이렇게 행함으로써 귀족사회와 상류층에서만 신앙되던 신라의 불교를 널리 대중화시켜 누구라도 불교를 믿고 부처님을 따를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한 것이었다. 제대로 화작을 한 것이다. 이런 원효의 가는 길에 대안대사의 그늘이 드리우고 있었다.